안녕하세요. 오늘은 연중 이십칠 주간 화요일이고요. 시월 팔일입니다. 오늘 복음 말씀은 음, 루카복음 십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이 절인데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마리아와 마르다 이야기입니다. 음, 마리아와 마르, 마르다와 마리아. 마리아와 아, 마르다에 관한 이 복음 구절은 두 가지 서로 다른 삶의 방식에 대해서 아주 많은 성찰을 불러일으킨 성경이죠. 어, 하나는 활동적이고, 마르다가 활동적이었잖아요. 또 하나는, 어, 사도적, 다시 말하면, 어, 기도하고 관상하는 걸 얘기하죠. 어, 물론 이 사도적이라는 것은 활동적인 거에서 활동수도원을 얘기할 수 있고, 또 다른 하나 마리아를 표본으로 하는 데서는 명상적이고 관상적이고 또 기도 생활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구별은요, 어, 단지 그리스도교 환경에서만 있었던 것은 아니에요. 본래 고대 그리스의 소포클레스의 비극이라고 하는 안티고네에는 매우 다른 방식의 생활을 가진 두 형제가 등장하는데, 이는 어떤 방식으로든, 음, 성찰, 묵상 이거 한 가지하고 기도죠. 또 하나는 행동, 또 봉사, 이런 것으로 거슬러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라틴 말에서도요, 라틴어에서도 otium과 negotium, 즉 otium et negotium. 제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라틴 말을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otium et negotium, 음, 요렇게 제가 지금 썼는데요. Otium et negotium. 이거는 우리는 이제 보통 otium et negotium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otium이라고 하는 것은 조용함을 얘기해요. negotium이라고 하는 것은 분주함을 얘기합니다. 하지만 조용하다는 단어는요, 어, 게으르, 게으르다는 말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마리아는 그러면 게을러가지고 마르다가 움직이는데 가만히 있는 그런 것이 아니죠. 바로 이 오시움이라고 하는 조용함은 게으른 그러한 단어가 아니고, 어, 또는 게을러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우리 동화에 보면은 에, 토끼하고 거북이 경주가 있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토끼는 마리아, 아니, 토끼는 마르타, 거북이는 마리아의 그런 측면들을 강조한 거 보면 우리나라도 대단히 이런 복음적 가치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시움이라고 하는 이 조용함은 음, 이 단어 자체가 게으른 휴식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에요. 여전히 활동이지만 다른 종류의 활동이라는 거죠. <clears throat> 직업에도 보면 수작업이 있고 지적인 것이 있고 기술 등 이 다양한 유형이 있지 않습니까? 내부적으로도 부자가 되기 위해서 하는 이런 내면, 내부 활동이 있지요. 이러한 내부 활동은 수동 활동만큼 중요하고요. 필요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살아가는데 매우 도움이 되죠. 오늘 복음에서 마리아는 예수님의 말씀을 발치에 앉아 들었다 하는 말이 나오고, 또 마르타는 중간에 쭉 있지만 많은 어, 일을 하였다, 봉사를 하였다 하는 말이 나와요. 거기에 참여했다 하는 말이 나와요. 교회는요, 다양한 목적과 규칙에 따라 설립된 수도회와 또 수도원이 있어요. 본당도 마찬가지예요. 본당도 여러 단체가 있지만 두 개예요. 마르타 모양의 봉사단체, 마리아 모양의 기도단체가 있는 거예요. 그 외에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단체와 봉사단체에서는 이 목적을 향해서 협력하면서 나가야지, 거기에서 필요 이상으로 본당에 어떤 그룹을 형성해서 세를 불리고, 궁금하고 걱정스러우면 직접 구역반 공동체를 통해서 또 사목회를 통해서 이렇게 건의할 수 있거든요. 근데 굳이 세를 불려가지고 봉사단체인데 거기에서 봉사하는 좀 꺼려하고 본당 일에 감나라 콩나라 하는 것 자체가 하느님께 죄를 짓는 거예요, 이것은. 그런 점에서 건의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정식적인 구역반 공동체, 사목위원 공동체를 통해 회장, 상임위원들을 통해서 건강하게 할 수가 있거든요. 우리나라에서도 주정부가 있고요, 그죠? 어, 그 다음에 주정부는 우리 군이라든가 이런 게 정부에 있고 중앙정부에 있잖아요. 거기서 계통을 밟아서 올라가 협력해야 되는데 어느 사설단체에서 아니면 엔지오에서 자꾸 어, 그 특징에 대한 부분들은 필요하죠, 당연히. 그래서 어, 대략적으로 말하면 이 다양한 목적과 규칙에 따른 수도회들이 모두 사도직 그리고 관상직이라는 두 가지 주요 그룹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전에는요, 사목이라든가 자선활동, 또 병원, 선교 분야에서 일을 했는데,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은, 어, 은수생활, 죄송합니다. 은수생활, 까르투시안이죠. 까르투시안. 은수생활, 어, 안토니오 성인의 수도생활의 시작인데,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모인 거예요. 그렇죠? 처음에 안토니오 성인은 혼자 하느님 만나러 광야로 갔는데, 그런 사람들이 가, 그 따라온 게 아니라 여러 군데 오다 보니까 수도원이 생긴 거거든요. 시작은 은수생활이에요. 그리고 공동생활이 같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점에서 은수생활을 하고 그들의 주된 목적은 기도라는 겁니다. 본당에서도 기도단체, 기도하지 않고 다른 거 하는 것은 교회 공동체의 구성에 맞지 않는 거죠. 성찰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제수도자의 이런 안내, 사제수도자는 다른 게 아니라 예수님의 방향을 정해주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어떤 그 이익이 있는 게 아닙니다. 이따가 떠나잖아요. 그죠? 이따 떠나는데 굳이 그런 그 교회의 전통적인 것을 어, 나눠주고 싶은 거죠. 그래서 어, 그리스도인들 사이에서도요, 어떤 삶의 방식이 교회에 가장 중요한지에 대해서 논의가 있었어요. 물론 둘 다입니다. 눈도 두 개, 코도, 코, 구멍도 두 개, 귀도 두 개, 허파도 두 개인 것처럼 한쪽이 있으면 안 돼요. 봉사도 필요하고 기도도 필요한 거예요. 새가 두 날개가 없으면 날 수 없는 거 아닙니까? 한쪽 날개를 어떻게 날라요? 그죠? 베타니아의 이 두 자매 마리아와 마르다가 예수님을 영접한 것처럼 교회에도 두 가지 삶의 방식이 모두 필요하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가르침, 즉 마리아에게 우선순위를 두는 것 같기 때문에 교회는 관상생활을 더 중요하게 여기죠. 하지만 그것은 모든 사람에게 주어지는 그러한 일과 소명과 직업이 아니에요. 그것을 받은 사람은 누구든지 주님께 감사하고, 그렇죠, 따라야 하는 겁니다. 사실 기도는요, 인간을 내적으로 변화시키는 활동이고, 활동적인 삶에서 일하는 사람들까지도 성화시키는 활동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기도는 모든 일에 성령의 오심을 불러일으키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복음에서 마리아와 마르다 어떻게 좀 분명하셨습니까? 실제로 이 두 가지 종교 생활 방향 사이에 명확한 경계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옳다 저것이 옳다가 아니라 이 두 부분이 같이 가는 거죠. 왜냐하면 그래서 기도, 기도단체에 있다가 또 봉사단체에서 같이 균형을 이루는 게 중요하잖아요. 왜냐하면 사실상 이 두 방향은 분리될 수가 없는 거예요. 기도하고 관상하는 수도자들조차도 특정한 시간에 일을 합니다. 또 일하는 사람에게는요, 기도하기 위한 조용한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어, 베네딕토 성인은 이렇게 말하잖아요. Ora et labora, 기도하고 일하라 하는 이런 원칙을 세운 겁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는 아무리 바쁜 사람이라 할지라도 기도할 시간이 없을 수 있겠는가? 기도할 자유시간의 최고의 완전함은, 그러면 왕이라고 하죠. 기도할 자유시간의 왕은 기도할 시간이 없는 사람, 즉 기도할 사람이 없는 사람은 살아갈 시간도 없다고 누가 얘기했냐? 에브라함 링컨이 얘기했어요. 이게 왕도예요. 왕도, 왕도. 하지만 일의 속도 때문에 우리가 평온한 순간을 누리지 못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합니다. 아니면 우리가 그 순간을 발견했을 때 머리로 너무 빨리 돌아가는데 기도할 집중력을 찾을 수 없다는 것을 또 우리는 발견합니다. 그것은 내 생각을 통해서 알고 있는 거죠. 성찰. 나를 들여다보는 것이 그래서 중요해요. 하지만 일이 있고 기도가 있는 거예요. 즉 일과 기도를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균형 잡힌 거죠. 예를 들어서 지칠 때가 있지요. 그럼 지칠 때까지 일하면서도 하느님의 뜻을 행한다는 끊임없는 인식을 가지고 일하는 동안에 때때로 하느님의 음성, 양심의 소리, 예수님의 목소리를 듣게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바로 그 사람 중에 하나가 제가 많이 좋아하는 로욜라의 이냐시오 성인이세요. 그리고 수도회를 시작했던 안토니오 성인이시고요. 이분들은 일하는 것과 기도하는 것이 같은 거였어요. 그리고 프란치스코 성인이요. 그분은 기도하는 것이 일하는 것이었고 일하는 것이 기도하는 것이었고, 기도하듯이 일하고 일하듯이 기도하는 거죠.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그런 점에서 영혼돌봄 책 속에 나와 있는 많은 수련 방법들을 좀 참고하시고 어, 구독선교 이 가톨릭 책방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교회의 복음의 말씀으로 어, 행복하고 건강하기를 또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러분 모두를 강복합니다. 들어서 여러분들 들은 것을 많이 공유해 주시고 부탁해요. 감사합니다.